아마카사야지 분노의 사원이네요. 검은 보호자 들었고 살인마는. 오케이, 인사해주고. 분노의 사원도 최근에 리메이크 같은 게 좀 많이 돼가지고. 아, 살인마 블라이트네. 오늘 만날 애들 다 만난다. 너스블, 어, 너블 만났으니까 이제 스피릿이나 토크 만나면 되겠다. 이 친구 일단 토큰은 다섯 개 있나 보다. 능력 쓰면 충분히 맞을 각 쓰긴 하거든요. 잘 쓰면. 능력? 바로 써야 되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그렇게 질러야 돼. 어, 맞아. 아이고, 많이 헤맸어. 나도 조금 헤맸어. 아이고, 아프겠다. 여기 창틀 막혀있는 동안 잠깐 좀 놀죠. 판자 쓰면서. 안 돼? 아, 까비. 이거는 안 되겠다. 착지 판자로서 쓸까? 쓰기 좀 아까운디. 이건 창틀 넘지 마요. 이건 살인마가 나 어디 방향으로 간지 잘 모르거든? 까비. 아, 아율 밀고 한번 질러봤는데 봤네. 공격하다가. 어? 왜 그래 친구, 정신 차려. 게임 해야지. 어디 갔어 얘? 응? 갑자기 불렀나봐요. 갑자기 엄마가 불렀을 수 있지, 그치? 아, 엄크 떴나? 아, 아 드네. 아, 왜 두 명이나 가만히 서 있어 얘들아. 세 명이나 접근 중인데? 얘들아, 지루하다고 제 발전기만 돌렸다고 너무 지루해하면서 게임하면 안 된다잉? 그러다 말리는 게 게임이요.
누웠고요. 불침번. 발전기가 설마 저쪽 라인에 뭉쳐있나? 내가 어그로 끌던 라인에? 그런 것 같진 않은데 또. 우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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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능력? 어이구 무섭다. 어이구 무섭다. 너무 무섭게 오네 우리 친구. 능력 쓴 거 너무 실수인데 이거? 오, 침착해. 기절 안 맞으려는 거 너무 침착해서 좋은데요 우리 친구? 와, 항철일제 각을 본 거야 이 와중에? 어, 대단한데? 좀 칭찬할 만한데요 진짜. <laughs> 수프리지롱 수프리지롱. 아드각 쓸만한데요? 아이고 아프라. 아이고 아프다. 어, 이거 금방 오겠다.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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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은 지옥이란 뜻. 야, 나가야겠는데? <laughs> 아, 어쩔 수 없지.
아, 내가 이쪽 라인을 못 왔어가지고 판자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못했어. 아니, 좀 꼬였네. 아, 얘들아 솔직히 살릴 거잖아. 어? 친구 버리고 가는 거 좀 재미없잖아. 애초에 너희들 발전기만 돌려서 좀 지루하잖아. boring 하잖아. 아오지 문지기처럼 서있나 보다 블라이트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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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살리러 와주는데? 역시 친구 좋다는 게 뭐겠어 우리 친구들. 역시 좋았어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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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오지 들어가서 살리면 되겠다 셀이랑. 저희도 막걸리라서 사실 나가고 싶긴 하거든. 어? 저거 문 안 땄나? 아, 땄네. 아, 안 딴 거 있나? 안 딴 거 없을 듯 하지만 다 땄네. 따고 왔네. 얘들아 나갈까? 이거 저희가 조금 이렇게 살랑살랑 해주면 저희한테는 올 수도 있거든? 막걸에다가 분노가 좀 쌓였을 거라. 현실 분노. 아, 아니네. 그냥 이성적인 판단하네요. 어디서 치료 나온 좀 받아볼까 이거? 여기 근처에 한 명 갔는데? 뭐야 어디 갔지? 아, 쌈피 견자단 하는 거 같죠? 얘들아 어때? 할 거야? Try 할 거면은 아니 안 될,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치료가 너무 늦었어. 어? 교체한다. 한번 노려봐. 아, 주사기야? 나이스! 유이치기 나이스! 유이치기 나이스! 팽민이 커버 팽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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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커. 시간 되나 이거 근데? 팽커 나이스 팽커 나이스. 시간 되니 얘들아? 이거 나갈 수 있어 우리?
어, 애들 고생했고 난, 난 나갈 수 있어. 어, 고생하고. 어? 다 나가나 설마? 어? 팽미 나갔나? 설마. 아. <laughs> 아유. 아, 잘했어. 그래도 이 정도면 잘했지. 어, 잘했어, 잘했어. 자, 팽민이만 죽고 세 명이서 탈출했네요. 나이스하네. 항출을 주사기 맞아고 독학자가 있었네. 원감에 깜상에 바칠에다가 폭발에다가 까마귀 쥐였습니다. 어, 블레이드 지지도 해줬네. Good. 좋네요. 자, 이번 판은 맥밀란 비명을 지르는 창고입니다. 살인마가 뭘까요? 비지창도 이번에 리메이크 된 이후로는 좀 애매해졌어, 맵이. 아직 구조를 많이 잘 파악 못해서 그런가? 또 드레지야? 와, 오늘 노스블톱 이런 건 안 나오고 뚜벅이 중에서 강캐 쪽에 속한 애들이 좀 많이 나오네요. 네메랑 드레지 이런 거는 확실히 좋아졌기도 했고. 드레지가 게임 시작하고 나서 초반에는 능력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허우적대면서 돌아다녀야 돼. 일단 여기 잠그고 여기 발전기 돌릴 거라서 이렇게 두 개만 잠가 둡시다. 저기 있다, 살인마. 능력 썼고요. 순간이동하고 있고. 일단 어그로, 일단 어그로. 와, 이게 닿네. 어쩔 수 없지. 짝집 안 좋은데. 케빈이 순간이동 탈 것 같거든요. 볼게요. 아, 잠가놨네. 아, 여기다 깔았었구나. 아, 이러면은 죽겠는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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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대봉력. 떨어지는 척. 안 떨어지죠. 떨어지는 척 안 떨어지죠. 와야 돼, 와야 돼. 아, 능력 깔고 왔구나. 그럼 이쪽으로 떨어지면 되지.
능력 깔고, 그렇죠. 아, 이거 실수가 잦네. 어? 다시 능력 깔아야지. 이러면 내려야지. 능력 깔겠죠 이제? 안 까네? 왜지? 구석으로 구석으로. 드레지님 어디 가셨어? 여기 있네요. 어, 거기 거기 그래. <laughs> 거기 그러고 있어봐. 난 여기 갈 거니까. 나이트폴 드디어 시작. 이거를 안 부숴 그냥 온다고? 진짜? 이게 맞아? 뭐라? 안 부숴 진짜? 이것도? 아니 선생님 이러다가 아드가 발동 되겠어요. 질러줘요. 자, 한 방 없으면 처음부터다. 또 두 대 때려야 돼, 두 대. 눕히려면. 한 대? 한 방은 없네요, 일단. 어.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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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Nice, nice, 에이스, nice 커버, 나이스. 완전 나이스 했어. 나 다시 그쪽으로 갈게. 메가 커버해줘, 알지? 아이고, 안광이 안 보여가지고. 환불이라. 어, 가능하지, 메그야. 커버. 설마. 나이스, 나이스. 게임 끝. 지지. 어, 이번 판 그냥 계속 드레장 놀았네요. 이쪽도 치료해주고 있고, 치료 다 하면 나갈 것 같습니다.
어, 치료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아, 돼지, 돼지구나. 아, 근데 저 친구가 드레지 판자를 너무 안 부수는데? 난전을 좀 유도해야 되는데 난전을 별로 안 하네요. 한 명을 그냥 지그시 쫓네. 좋습니다. 파로마였네. 발렌타인 파로마. 드레지는 억압에다가 숨을 곳 없음 언감 돼지였는데 억압까지 썼는데도 어, 발전기도 잘 안 찼네요. 숨을 곳 없음에다가. 지지. 자, 맵은 암울한 식료품 저장실이고요. 살인마가 검은 보호자 들어가지고 굉장히 강력한 세팅을 가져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케이, 인사 받아줬으니까 오케이. 지나가줌. 어, 지훈이다. 지훈이. 아, 근데 암식처에서 생각보다 할만할 것 같은데. 아, 루인 있다. 아, 루인 있으면 얘가 좀 다른데. 칼? 아니네. 아니, 사네요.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해서 창틀 넘을 거예요. 그러면 칼각 안 나옴. 이러면 슬슬 나올지도. 아니, 나오는 순간 꼬이는 거예요. 여기는 창틀이 있어가지고 창틀 다 막을 때까지는 칼 들면은 손해 많이 볼 수밖에 없죠. 루인 있는데 일단 발전기 돌려보겠습니다. 아래에 있나 보다. 어쩔 수 없네. 아, 어떻게 하지? 루인 찾아야 되긴 하는데 일단 가자. 자, 암식전은 저희가 항상 말했듯이 고정 불토템 자리 두 개가 있죠. 음, 일단 하나 고정 자리. 어, 발전기 같이 잡는 줄 알았는데 각각 다른 거였네? 나이스하네요, 이러면. 아, 오케이. 부쉈지롱. 와, 원거리 저격을 하겠다. 지훈이로. 어렵지.
어, 이걸 쫓겠다. 지훈이로. 어렵지, 이것도. 아, 칼충전을 하겠다. 그것도 어렵지. 탈진 돌려가지고 아윌이랑 밸런 스탠바이 됐고요. 아, 반부절 있네? 말 좀 해주지요. 불친절의 살인마가. 위로 올라가면 반부절 쿨 돌았을 것 같은데? 지속시간 끝났을 것 같은데? 역시. 칼 들겠죠? 맞나? 나이스. 아, 그렇게 온다? 아, 오케이. 아, 뭐야. 상태를 이미 잠가놨네? 그거 부수고 와. 내려올 거야? 아싸. 반무줄 끝났는데, 친구? 바로 떨어져. 나이스, 나이스. 여기 시간 너무 많이 걸렸지, 지훈이. 그래도 나를 쫓겠다? 아, 일단 캐빈에서 칼 충전하는 것 같아요. 버렸다. 게임 끝. 캐리. 이건 내가 캐리한 게 아니라 맵이 캐리했는데, 사실. <laughs> 사실 아드 발동돼서 치료할 필요 없긴 했는데 그래도 이 구상 그냥 버릴 것 같아서 내구도. 자가 이럴 때 생존 점수 채워줘야죠. 아, 이거 뇌절쇼 하다가 게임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아우제 짝집인가? 하지만 우리 친구를 버리지 않는다. 아니, 버린다. 아, 버리자 이거. <laughs> 아우제는 좀 그런데. 아, 아우제 가기 싫다. 나 가면 안 돼? 살릴 거야? 어딨어 우리 친구들. 이거 짝집 앞에 출구면은 가능성 있어. 어, 짝집 앞 출구네.
어, 들어가는 거 맞나? 삼피기. 살렸네 그래도. 오, 교체가 본 것만으로도 개대단한데요 이거? 나한테 와야 돼. 아니 인내 상태가 발동됐는데 이 정도로 눕는다고? Main event potential 보소. 화력이 진짜 장난 아니긴 하네. 얘들아 문 좀 따봐. 일단 문 좀 따. 아니 인내가 발동되긴 했어. 나 안 보였는데? 아니, 메인 이벤트가 개센 건가? 아 이거 문을 다 딴지 몰라가지고 애들이 못 오나 보다. 모르나 보다. 문을 따면 되는데 그냥. 아니 괜찮아. 친구들이 살리러 와줄 거예요. 친구 한 명은 옆에 걸려있긴 한데 이것도 정이지 정. 자 요즘 개강했는데 어때? 괜찮아? 아 요번에 교양 교수님이 좀 그거야? 좀 안, 좀 별로 좀 그래? 그럴 수 있지. 항상 원하는 삶을 살 순 없는 거야. 기적을 바라는 견자단 사 퍼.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다. 나 그냥 나가라. <laughs> 괜한 각보기 같은데 진짜? 어 설마. 야 메인 이벤트 그거 맞아? 어 맞네. 고마워 드와이트 고마워. Cheers. 한잔해. 친구 살았잖아. 야 항배했잖아. 자랑스러워해도 돼. 나가자. 지지.
아, 이것 봐. 친구를 믿으면은 살 수 있다니까요? 난 믿었어. 끝까지 믿고 버텼어. 물론 드와이트가 죽긴 했는데. 아, 얘도 아드였구나. 맞아. 얘도 부상 소리 났는데 왜 갑자기 치료됐지라고 생각했는데 얘도 아드였네. Good. 밤부즐의 원감의 루인의 폭발이었네요. 트리칼에다가 신발. 트리칼은 좋지. 좋아요.